어느 날 문득 모든 게 잘 풀릴 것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뜻밖의 좋은 일들이 생기고 오랫동안 막혀있던 문제가 풀리는 순간들. 그럴 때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아, 이제 운이 들어오나 봐. 그런데 그게 정말일까요? 운은 그냥 우연처럼 찾아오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스스로 불러들이는 걸까요? 사실 운이 들어오는 징조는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이 맞추고 있는 에너지와 주파수가 바뀌면서 그에 맞는 현실이 서서히 나타나고 있는 것뿐입니다. 즉, 좋은 일이 연달아 일어나는 건 당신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럼 운이 들어오는 징조는 어떤 것일까요? 그리고 그 운을 더 강하게 끌어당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운이 들어올 때 징조의 첫 번째는 갑자기 마음이 편안해진다는 것입니다. 운이 들어오는 가장 첫 번째 신호는 내면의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어느 순간 불안했던 마음이 가라앉고 이유 없이 편안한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늘 걱정하고 고민했던 일들도 이제 괜찮아질 것 같아 라는 느낌이 들고 예전 같았으면 신경 쓰였을 일도 그냥 흘려보내게 됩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닙니다. 이는 우주가 당신에게 보내는 신호입니다. 바로 에너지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이죠. 왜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이 운이 들어오는 신호일까요? 우리의 감정은 곧 우주에 보내는 주파수입니다. 우리가 어떤 감정을 지속적으로 품고 있느냐에 따라 그 감정과 같은 현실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불안할 때는 불안한 현실을 끌어당깁니다. 평온할 때는 좋은 흐름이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는 작은 일에도 예민하게 반응하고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요즘 들어 사소한 일에 신경 쓰지 않고 뭐 다 잘 풀릴 거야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면 이건 운이 들어오는 신호라 할 수 있죠. 이는 내가 무의식적으로 더 긍정적인 감정을 품게 되었다는 증거이며 우주는 그 감정에 맞는 현실을 서서히 보내주기 시작합니다. 운이 나쁜 시기에는 머릿속이 복잡하고 모든 걸 통제하려고 하지만 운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설명할 수 없는 안정감과 믿음이 생깁니다. 이때부터 좋은 흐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이죠.
자, 그럼 운이 들어오기 전에 왜 먼저 마음이 편해질까요? 운이 들어오기 전에는 반드시 에너지가 정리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기존의 불안한 감정과 부정적인 에너지가 정리되고 그 자리에 새로운 긍정적인 에너지가 자리를 잡으며 내면이 편안해지는 것입니다. 이 과정이 끝나면 자연스럽게 운이 들어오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즉, 내면이 편안해졌다는 것은 운이 들어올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당신이 새로운 에너지를 받을 준비가 되었기 때문에 우주는 그에 맞는 새로운 흐름을 보내주기 시작하는 것이죠. 운이 들어오는 이 신호를 더 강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가 알려주는 다음과 같은 행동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흐름을 믿고 걱정을 내려놓기. 운이 들어오는 신호가 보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흐름을 믿는 거예요. 걱정을 내려놓으시고요. 모든 걸 통제하려 하지 마세요. 나는 이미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 라고 스스로에게 말하세요. 운이 들어오고 있을 때 가장 큰 실수는 이 좋은 흐름이 언제까지 갈까라는 불안을 갖는 것입니다. 그 순간 다시 불안한 에너지를 보내게 되고요. 좋은 흐름이 멈출 수 있습니다. 그러니 좋은 기운이 느껴질 때는 그것을 최대한 즐기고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두세요. 두 번째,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기. 운이 들어올 때는 미래를 너무 걱정하기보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산책을 하면서 주변을 자세히 바라보거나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맛과 향을 음미해보세요. 일상의 작은 순간을 최대한 즐겨보는 겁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에서는 현재의 감정이 미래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에 행복하고 만족하는 감정을 느낀다면 그에 맞는 더 좋은 현실이 다가오게 됩니다. 세 번째, 감사하는 습관을 들이기. 운이 들어오는 흐름을 더 강하게 만들려면 감사의 감정을 최대한 자주 느껴야 합니다. 요즘 괜히 마음이 편안해. 참 감사한 일이야. 이렇게 평온한 기분을 느낄 수 있다니 정말 행복하다. 운이 들어오고 있다는 걸 깨달을 수 있어서 감사해. 감사는 우리가 원하는 현실을 더 빨리 끌어당기는 가장 강력한 감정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이 편안한 기분에 감사하세요. 그러면 우주는 더 많은 평온함과 행복을 선물해 줄 겁니다.
운이 들어오는 징조의 두 번째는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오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일어납니다. 오랫동안 연락이 없던 사람이 연락을 해오거나 우연히 마주친 사람이 새로운 기회를 제안하기도 하고 내가 고민하고 있던 문제에 대한 답이 뜻밖의 장소에서 발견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순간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운이 좋았어. 우연히 이런 기회가 왔어. 하지만 운이란 그냥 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당신이 보내는 에너지가 변하면서 현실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내가 내보내는 감정과 생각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에 맞는 기회가 내 삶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것이죠. 기회는 아무에게나 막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특정한 에너지를 가진 사람에게만 찾아옵니다. 자신을 믿고 있는 사람에게는 더 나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새로운 만남이 생깁니다. 풍요를 믿는 사람에게는 돈이 들어오는 기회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난 늘 돈이 부족해 라고 생각하면서 살고 있다면 그 사람은 돈이 들어올 기회가 와도 스스로 거부하게 됩니다. 반대로 돈이 자연스럽게 들어온다고 믿는 사람은 기회가 찾아왔을 때 그걸 알아보고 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운이 좋은 사람들은 기회가 올 때 그것을 직감적으로 알아봅니다. 그들은 기회가 왔을 때 주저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결국에 내가 어떤 에너지를 내보내느냐에 따라 받아들일 수 있는 기회의 크기가 달라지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운이 들어오는 징조는 바로 오래된 것이 정리되고 새로운 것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운이 들어올 때 먼저 나타나는 변화 중 하나는 오래된 것들이 자연스럽게 정리되는 과정입니다. 그동안 붙잡고 있던 관계, 환경, 물건, 습관, 그리고 감정들이 어느 순간부터 더 이상 내 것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고 그것들을 내려놓을 마음이 생깁니다. 사람들은 종종 요즘 뭔가 달라지고 있어 라고 말합니다. 예전처럼 흥미롭던 것들이 시들해지고 오랫동안 유지해왔던 관계가 자연스럽게 멀어지기도 하며 집안을 정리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변화는 운이 들어오면서 에너지가 재정비되는 과정입니다. 새로운 것이 들어오려면 반드시 그 자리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이죠. 즉, 정리되는 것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더 좋은 것이 들어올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운이 막힐 때는 에너지가 정체되어 있고 오래된 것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서 새로운 흐름이 들어오지 못합니다. 하지만 운이 들어올 때는 이전의 것들이 자연스럽게 사라지면서 그 자리를 새로운 기회와 변화가 채우게 됩니다. 즉, 오래된 것이 떠나는 것은, 그리고 사라지는 것은 더 나은 미래를 위한 공간을 만드는 과정이라 할 수 있죠. 운이 들어올 때 정리되는 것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간관계의 변화입니다. 연락이 줄어드는 사람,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반대로 새로운 사람들이 나타나고 더 의미 있는 인연이 찾아오게 됩니다. 예전에는 중요했던 관계가 이제는 더 이상 나에게 맞지 않다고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런 변화들이 생기면 사람들은 보통 불안해합니다. 왜 갑자기 이 사람과 멀어지지? 예전에는 잘 맞았는데 이제는 대화가 잘 안 통하네. 왜 그렇지? 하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건 나쁜 일이 아니라 더 좋은 인연이 들어오기 위한 과정이니까요. 내가 성장하고 변화하면서 그에 맞지 않은 관계는 자연스럽게 정리되기 마련입니다. 반대로 이전에는 만나지 못했던 새로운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더 긍정적이고 나와 비슷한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 내가 꿈꾸는 미래와 연결된 사람들과 인연이 닿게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떠나는 사람을 억지로 붙잡지 않는 것입니다. 운이 들어올 때 내가 진짜 원하는 관계만 남게 되는 것이 자연스러운 흐름이니까요. 두 번째로 생활 패턴과 습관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예전에는 자주 가던 곳이 더 이상 가고 싶지 않거나 먹고 싶은 음식 또는 좋아하는 취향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곤 하죠. 그동안 미뤄왔던 일들도 정리하고 싶어지는 마음이 강하게 됩니다. 이전의 습관과 생활 방식이 새로운 나와 맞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변화가 생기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예전에는 야식을 즐겨 먹었는데 이제는 건강한 식단이 더 끌린다. 매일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났는데 아침 일찍 일어나고 싶어진다. 티비를 보면서 시간을 보내던 습관이 사라지고 자기 개발을 하고 싶어진다. 이 모든 것은 새로운 에너지를 받아들이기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예전의 방식으로 계속 살면 운이 들어와도 그것을 제대로 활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생활 패턴이 달라지고 있다면 그 변화에 저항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집 안에 정리 욕구가 생깁니다. 옷장 정리를 하고 싶어지거나 오래된 물건을 버리고 싶어지죠. 집을 새롭게 꾸미고 싶다는 생각도 들게 됩니다. 이것들은 단순한 기분의 변화가 아닙니다. 운이 바뀌려면 에너지가 정리되어야 하기 때문인데요. 집안의 물건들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그 공간의 에너지를 결정하는 요소입니다. 오래된 물건을 버린다는 것은 단순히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에너지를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과정이죠. 특히 더 이상 입지 않은 옷, 쓰지 않은 물건들, 과거의 기억이 담긴 불필요한데 아까워서 가지고 있던 것들을 정리하면 새로운 기회와 변화가 빠르게 들어오게 됩니다. 운이 좋은 사람들은 늘 공간을 정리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워야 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순간을 고민하며 살아갑니다. 이 길이 맞을까? 내가 제대로 가고 있는 걸까? 정말 더 나은 미래가 나에게 올까? 하지만 운이 들어오는 순간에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자연스럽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마음이 편안해지고요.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오며 오래된 것들이 정리되고 새로운 변화가 시작되는 순간, 당신의 삶은 이미 더 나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눈에 보이는 변화가 있어야만 아, 이제 운이 들어오고 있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운의 시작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내가 느끼는 감정, 내게 다가오는 새로운 흐름, 그리고 나를 둘러싼 환경이 하나둘 변하기 시작할 때 그건 단순한 우연이 아닌 것입니다. 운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니에요. 운은 당신이 스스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동안 해왔던 선택들, 마음가짐, 그리고 포기하지 않았던 순간들이 쌓이고 쌓여 이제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운이 들어온다는 건 당신이 성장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당신에게 운이 들어오는 순간 가장 먼저 내면이 변합니다. 불안하고 조급했던 마음이 사라지고 설명할 수 없는 편안함과 안정감이 찾아옵니다. 그건 단순한 기분의 변화가 아닙니다. 그동안 수많은 고민과 노력이 쌓이면서 마침내 당신이 자신을 믿을 준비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의심했던 일들이 이제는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라고 스스로 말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우주는 그 감정에 맞는 현실을 보내주기 시작합니다. 마치 오래 기다려온 답장을 받듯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오고 그동안 막혀있던 일들이 하나둘 풀리기 시작합니다. 이제 당신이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운이 들어온다는 건 당신은 이미 성공했고 이제 더 큰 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는 뜻이니까요.
여러분, 운은 준비된 사람들에게만 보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는 운이 들어와도 그걸 기회로 알아보지 못하고 그냥 흘려보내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 여러분은 그 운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지금 내 앞에 펼쳐지는 흐름을 믿어보세요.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선택, 지금 당신이 느끼는 감정, 그리고 지금 당신이 마주한 변화들이 모두 더 나은 미래로 가기 위한 과정임을 기억하세요. 당신이 걱정하지 않아도 운은 이미 당신에게 흘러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그 운을 온전히 받아들이겠다고 선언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운이 들어오는 흐름을 믿고 나에게 다가오는 모든 좋은 기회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 그 순간부터 당신의 현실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겁니다. 운이 들어온다는 건 단순히 좋은 일이 생긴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건 당신이 이미 성장했고 더 나은 삶을 살 준비가 되었다는 아주 강력한 우주의 신호입니다. 이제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당신을 더 나은 곳으로 데려다 줄 겁니다. 지금부터 그 흐름을 즐기세요. 소중한 여러분은 이미 더 좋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 더 좋은 것들이 여러분 앞에 펼쳐질 겁니다. 당신의 요술램프 인생닥터가 언제나 소중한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